가급적이면 KBS를 상대로 조금 더 차분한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직전에 있었던 황정아 의원의 질의에 박민 사장께서 확인되지 않으면 보도를 안 한다. 정말 지나가던 소도 웃겠습니다. 지금부터 질의를 할 테니까 똑바로 대답해 주십시오. KBS는 10월 2일 법사위에 있었던 검사 박상용 탄핵소추 청문회에서 국민의힘 주진 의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출처 불명의 짜집기 녹취록을 공개하면서 이재명 대표가 마치 불법 자금을 지원받았다. 이게 이화영 증인이 변호사에게 토로하며 걱정했다는 부분을 보도를 합니다. 그런데 그 뒤에 못 보셨어요? 전현희 의원이 PPT 보면서 보십시오. 똑바로 보세요. 전현희 의원이 경기도를 위해서 굳었다고 거짓말한다. 이 사건도 만들어 놓은 거다. 또 하나 만들겠다고 겁주는 거다. 끝에 가서 허당이다. 터트리라 그래. 이 또한 이화영 증인과 변호인의 녹취록에 나옵니다. 그런데 10월 3일 KBS는 이렇게 보도를 합니다. 제목 한번 보세요. 김성태 폭로 두렵다. 이화영 녹취 파문. 확인되지 않은 걸 보도 안 합니까? 이거 녹취록에 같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저도 기자 오래 했습니다만 KBS 공영방송은 기계적 중립도 안 지킵니까?
똑바로 앉아서 대답하세요. 그게 뭡니까 자세가?
자, 봅시다.
뒤로 제끼고 그게 지금.
아, 저기 멈춰 주십시오.
네, 멈춰주세요.
물어볼 게 많으니까요. 자, 아예 보도를 안 했어요.
또 시작하세요.
전현희 의원의 녹취록 공개에 대해서는. 해당 보도를 이런 식으로 보도를 하니까 국민의힘 국회의원의 질의가 있고 KBS가 보도를 하고 국민의힘 이걸 받아가지고 당 차원의 공식 대응이라는 신종 여론선동의 루트를 형성한 거 아닌지 의심이 듭니다. 자, 이재명 대표가 엄청난 비유를 저지른 것처럼 이 꼭지수도 보니까 여야 선거운동하는 거 앞에 두 꼭지하고 세 번째 꼭지로 나옵니다. 이 보도 어떻게 보세요? 확인돼서 보도했습니까? 아니면은 뒷부분을 못 들었습니까?
짧게 대답해 보세요.
KBS 사장은 보도에 관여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보도 내
근데 왜 아까 좀 전에는 그렇게 확인되지 않은 건 보도 안 한다 그럼 이상한 얘기를 합니까?
그거는 KBS 사장으로서 보도의 원칙에 대해서는 제시할 수 있는 거죠.
자, 가만 계셔보세요. 이거는 경위 파악하시고 제 끝까지 문제 삼겠습니다. 보도본부장부터 해서 어떻게 나갔는지 저희 의원실로 따로 보고하세요. 이런 보도를 하고 어디서 국민의 방송이라고 합니까? 시청료 받고. 세상에 어떻게 이런 뒤에 이어가지고 민주당 의원이 녹취를 똑같이 까면서 반박을 했어요. 근데 앞부분만 잘라가지고 어떻게 이런 보도가 나옵니까? 제목도 한번 보십시오. 제1당 대표에 대해서. 저는 살다가 이런 식의 편파보도는 처음 봤습니다. 이거 한번 보세요. 검찰이 이재명 대표와 전 성남시장 비서 출신 김모 씨와 대화를 짜집기해서 증인으로 세우고 선동하는 것과 똑같은 수법입니다. 지상파 3사 중 이렇게 보도한 데는 KBS밖에 없습니다. SBS도 다음날 하는데 검찰이 반발한 내용과 민주당이 정치검찰에 비판한 내용을 똑같이 담아서 보도했습니다. 부끄러운 줄 아세요. 자, 또 하나. 자, 10월 2일 날 검찰이 김건희 여사를 비롯해가지고 명품 가방, 명품백 수수 의혹에 대해서 무혐의 처분을 합니다. 제가 민주당 대변에서 논평을 냈어요. 논평 한번 보십시오. 명품백 수수 의혹도 냈습니다. KBS 보도에 제2의 조그마한 파우치 보도가 나옵니다. 고가 가방 의혹. 부끄럽지 않습니까? 검찰마저도, 윤석열 정권의 검찰마저도 이런 자료를 냈습니다. 명품 가방이라고. KBS가 조그마한 파우치라고 하고 고가 가방이라고 한다면 그게 명품백이 아니고 다른 가방이 됩니까? 우리 박민 사장은 고가 가방의 기준이 뭡니까? 얘기해 보세요.
국가관요.
질문하는데 안 듣습니까?
아니 갑자기 국가관을 물으니까 좀 고가 가방이요.
국가관이 아니고 고가 가방. 고가 가방.
잘 못 들었습니다. 죄송합니다. 고가 가방, 명품 가방, 뭐 수백만 원 하는 가방을 고가 가방이라고 흔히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고가 가방으로 바꿔줬어요? 검찰마저도 명품 가방이라고 하는데
그건 제가 바꾼 게 아니고요. 네.
사장이 책임지는 겁니다.
책임을 지라면 뭐 책임질 부분이 있겠지만 제가 바꾼 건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박민 사장 온 뒤로 좀 전에 우리 동료 의원들이 질의도 했습니다만 구성원들이 다 창피하다고 하셨습니까? 믿지도 못하겠고 불신하고 쟁의도 하겠다고 하고 그러면 창피하고 부끄러운 줄 아셔야죠. 어디다 대고 확인되지 않은 거 그러면 다 확인돼서 보도했다면서 지금 제가 최근 들어 이 두 건을 얘기합니다. 이게 이렇게 보도하면 국민들이 뭐라고 보겠습니까? 아까 그 저기 9월 달에 시청률이 얼마 나왔다고 했죠? 8% 나왔다고 했습니까? 제일 높아서 자랑스러워 하셨죠? 그러면 그분들이 보시고 KBS는 제1야당 대표에 대해서 일방적 짜집기한, 저희들이 끝까지 문제 삼을 겁니다. 짜집기한 내용 가지고 바로 이어가지고 민주당 의원이 똑같은 증언록을 가지고 반박을 하고 탄핵을 했는데 일방적 보도를 해놓고 그게 지금 공영방송 중립적이고 독립적으로 보도했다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사과하세요. 말씀해보세요. 제가 지적한 이 두 가지 보도, 특히 첫 번째 보도 창피하지 않습니까? 이게 중립적 보도예요? 아, 그거 대답해보세요, 빨리.
저는 보도 원칙에 의하고 이 보도와 관련해서는.